대한민국 육이오 참전 경기도지부 수원지회 회장 이구정입니다. 그 당시 뭐 제가 그 동부전선, 중부전선 미 팔 군단에 배속돼가지고 전진 북한으로 전진했었는데 사리원, 사리원 거쳐가지고 평양 거반 다 가가지고 중국군이 밀려오는 바람에 인해전술로 막 밀고 오는 바람에 우리 뭐를 당할 수가 없어요. 인해전술이요. 시커멓게 기어올라오래. 우리 당할 수가 없어요. 어쩔 수 없이 그냥 후퇴한 거예요. 그래서 일사후퇴를 맞는 거예요. 그래서 신수까지 다 진격했었잖아요. 많이 돌아왔죠.
그렇죠.
어, 뭐 피비린내 나고 뭐, 뭐, 뭐 말할 수 없죠, 뭐.
근데
그 우리 구사일생으로 사는 거예요. 몇 번 죽을 거를 남기고 남기고. 지금 이 전쟁도 끝난 게 아니고 휴전 상태입니다, 지금. 언제 또 삼팔생 또 터질는지 몰라요. 이 전쟁 막아야 됩니다. 아, 이런 말씀 없어요. 아, 목사님 여러분이 이렇게 참 어려운 일을 해주시고 해서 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육이오를 이렇게 그 여의도에서 깊은 관심과 애정을 가지시고 이렇게 방문해 주셔서 뭐라고 감사의 말씀 드릴 수가 없습니다.
육군본부 직활대에 있었습니다. 그래 배속된 것이 제이 훈련소에서 훈련을 받고 배속된 것이 공비토벌 작전에 임했었습니다. 에, 공비토벌 작전에 임했던 사람들이 많이 희생된 것을 저희도 실질적으로 보았습니다. 선배들이 겪은 그 고통이라는 건 이루 말할 수 없었, 없었습니다. 이 전쟁은 다시 일어나지 않아야 된다는 것을 아시고 생활하셨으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예, 저희들의 그 노고를 칭찬해 주시고 하시는데 이렇게, 예, 중앙교회에서, 중앙교회에서 이렇게 저희를 초청해 주신 데 대하여, 예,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하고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교회 회원님들도, 예, 항상 건강하시고, 예, 좋은 생활 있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